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르입니다. 어, 이번 토크 영상의 주제는 네, 일단은 제가 옛날에는 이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어, 제가 보고 싶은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보고 어, 그 다음에 한 시간쯤 보거든요. 그럼 이제 일곱 시가 돼요. 일곱 시가 되면 머리 감고 어, 이제 밥 먹고 하면 한 일곱 시 반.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놀아요. 네, 좀 시간이 많으니까 일곱 시 반쯤에 이제 한 노는 거죠. 놀다가 이제 학교 가면 여덟 시쯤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막 게을러져요. 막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한 이십 분 동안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본다? 그러면 이제 막 이제는 막 빨리 질려갖고 한 이십 분 본 다음에 머리 감고 하면 이제 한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 돼야 될 것을 제가 이제 막 너무 행동을 느릿하게 해갖고 하면 다 여덟 시예요. 이제 그리고 어, 저희 부모님께서 꼭, 꼭 아침밥은 챙겨 먹어라 해서 아침밥 먹고 가면 이제 아슬아슬하게 고-, 교문을 통과하거나 아니면 <laughs> 교문에서, 어, 지각해서 걸려서, 어, 벌 받고 가거나 뭐 둘 중에 한 가지 경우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
Under the sea, under the sea, where are you now?